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ACA Indesign 국제 자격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저희가 ACA 인디자인의 네 번째 파트를 이번 시간에는 학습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파트는 페이지 레이아웃 제작이라는 주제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인디자인에서 완성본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 페이지는 새로운 타이틀이 들어가고 이렇게 타이틀과 표, 타이틀과 표 이와 같이 완성이 될 것입니다. 열기를 눌러서 지난 시간까지 작업하던 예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번 폴더 안에 있는 표 6단계 인디자인 문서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작업한 파일들입니다. 3페이지까지 작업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4페이지를 작업하면 되는데 표준 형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타이틀을 집어 넣어 줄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파일에서 가져오기 또는 컨트롤 D를 누르시면 되겠죠? 예제 현재 25번 안에 이미지 폴더 안에 들어가 보시면 타이틀이 있습니다. title_test.jpg를 선택하시고 여기 타이틀이 들어갈 가이드 영역 안에 해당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밑에 부분에는 우리가 표를 가져다 넣을 건데요. 우리가 이제 표를 가져오기를 해서 직접 넣어도 되지만 이번에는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25번 예제 안에 있는 콘텐츠라고 하는 부분 보면 ACA 시험센터라고 있죠. 여기서 YBM CBT가 있고 그 밑에 대학센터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YBM CBT라는 타이틀만 편집에 복사를 하고 이것을 텍스트 형태로 인디자인에 넣겠습니다. 텍스트 도구를 선택하여 여기 본문이 시작되는 부분에 클릭을 해주시고 거기에 붙여넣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시면 텍스트 박스가 자동으로 완성되는데요. 이것을 배치시킵니다. 그리고 일단 스타일을 지정을 해보죠. 우리가 단락 스타일에서 중제목을 만들어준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제목, 그 후에 텍스트 도구를 가지고 그 밑에 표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될까요? 지금 메모장에 있는 그 우리가 복사한 부분이 총 8줄의 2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지금 현재 텍스트 문자 도구로 만들었고요. 그럼 커서가 깜빡이죠. 그 상태에서 표를 한번 이번에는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디자인에서 표를 만들 때는 표 메뉴의 표 삽입 또는 오른쪽에 있는 단축키인 Ctrl Alt Shift T를 누르시면 돼요. 클릭하시고 본문 행은 8 그리고 열은 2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머리글 행이나 바닥글 행을 표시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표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8줄짜리 표가 들어가는데, 이때 전체 셀을 선택하신 후 아까 우리가 메모장에서 복사했던 것을 붙여넣기 합니다. 단축키 컨트롤 V를 누르셔도 되고 편집에서 붙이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붙이기를 하시면 메모장에 있던 해당 내용이 표 안에 자동으로 들어가는데, 이는 우리가 외부에서 텍스트 문서를 불러와서 그 본문을 표로 만들었던 원리랑 같이 탭으로 구분되어 있는 그 메모장 문서의 내용을 자동으로 다른 칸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가져오셨다면은 이렇게 줄을 변경해서 좀 당겨주실 수도 있고 크기를 변경하여 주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스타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좌측에 있는 항목들을, 셀들을 쭉 선택해서 단락 스타일을 입혀줍니다. 우리가 앞서 사용했던 숫자라는 단락 스타일을 사용할 것이고요. 또한 표를 꺼내서 셀 스타일에서 숫자 셀을 적용합니다. 자, 그러면 앞서서 우리가 사용했던 숫자 셀이랑 똑같은 형태가 되겠죠. 다음으로 오른쪽에 있는 셀들을 쭉 선택해서 셀 스타일은 셀 내용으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역시 우리가 그동안 사용했던 스타일을 한 번에 만드실 수 있죠. 이렇듯이 셀 스타일을 한 번만 만들어 주시면 다음부터 다른 페이지에서는 클릭만 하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표 전체를 더블 클릭하고 표를 전체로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여서 표 옵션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는 표 패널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세로 부분, 행 높이의 값을 정확하게라고 하여서 이렇게 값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칸의 너비가 늘어나게 되고요. 칸의 높이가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상단에 옵션 바에 보시면은 여기에서 가운데 정렬이라든지 아래쪽 정렬, 위쪽 정렬이 있는데 가운데 정렬을 누르시면은 셀이 그 셀 전체 가운데로 위치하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옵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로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자, 이와 같이 깔끔하게 표가 떨어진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죠. 다시 한번 표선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밑에 내용을 꾸며보겠습니다. 우리가 위에 있는 텍스트 박스 이것을 선택 도구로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밑에다 놓고 텍스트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메모장을 열어볼까요?
메모장을 열어보시면 밑에 대학센터라는 게 있죠. 타이틀만 선택하여 복사합니다. 복사를 한 후 이 인디자인에 와서 기존의 복사한 내용을 지우고 여기에서 컨트롤 V를 해서 붙여넣습니다. 스타일이 적용이 되죠. 같은 방법으로 표를 새로 만든 다음에 내용을 덮어 씌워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것처럼 일단 선택해서 이것을 복사하고 복사를 컨트롤 C로 해주시고 인디자인으로 돌아와서 일단 문자 도구로 영역을 드래그하고 이 안에 붙여넣습니다. 컨트롤 V로 붙여넣고 이 상태에서 다시 개체를 선택한 후 표 메뉴에서 텍스트를 표로 변환, 이 메뉴를 실행해 주셔도 같습니다. 자, 탭으로 구분기호를 짓고 확인. 자, 그러면 역시 똑같이 아까와 같은 결과가 나오면서 우리가 여기서 셀 너비를 조정할 수 있고 또 표 전체 너비도 이렇게 조정해 줄 수 있는 것이죠. 스타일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적용을 합니다. 좌측 부분 쭉 드래그해서 셀 스타일 중에 숫자 셀을, 오른쪽 내용을 쭉 드래그하여서 셀 스타일 중에서 셀 내용을 각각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체 선택을 하여 주신 다음에 표 패널로 돌아가 이 행의 높이를 정확하게로 하여 이렇게 행 높이를 변경하여 주실 수 있습니다. 20까지 변경했고 상단 옵션 부분에서 세로 방향 가운데 정렬로 맞춰주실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상태로 미리 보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로 보시면 상단 시험센터라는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과 표, 그리고 타이틀과 표가 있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일한 표 스타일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타일을 적용했더라도 개별적으로 선택해서 바로 이 네 번째 페이지처럼 행의 높이를 변경한다든지 하는 옵션을 더 더해 주실 수가 있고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페이지 밑쪽이 조금 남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셀의 높이를 조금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 표 패널에서 이렇게 높이를 늘려주시면 되겠죠? 자, 현재 23픽셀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남은 부분 대학센터와 그 밑에 있는 표를 Shift 누르고 다중 선택하여 밑으로 조금 내려줍니다. 약간의 띄어쓰기를 해주시고 다시 선택하고 밑에 있는 두 번째 표의 셀들을 쭉 드래그하여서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23픽셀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밑에 지금 넘쳐서 숨겨져 있다는 thread 표시가 나타나게 되면 전체 프레임을 조정하여서 그 공간을 마련해 주시면 이제 넘침 표시가 나타나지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4번 페이지를 쭉 채워주고 다시 선택해서 보기 형태를 표준으로 보고 조금 더 표를 내려서 페이지가 가리지 않도록 배치를 하고 화면에 꽉 찬 느낌으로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축소해서 보시게 되면 텍스트가 이렇게 줄로 보이게 되는 경향을 갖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4번 페이지까지 우리가 표를 만들어 보았을 때 표를 외부에서 가져와 워드 파일을 표로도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텍스트 문서를 가져와서 또 표로 만들어 보고, 또 인디자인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표 삽입을 통해서 표로 만들어 보는 작업을 했습니다. 또 우리가 셀 스타일과 표 스타일, 기존에 만들어 놓았던 스타일을 사용할 뿐 아니라 표 항목에서 표 패널을 꺼내어서 개별적으로 변경하는 방법도 적용을 해보았죠. 여기까지 작업한 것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여서 표 6단계 언더바 완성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하신 셀 스타일이나 표 스타일, 셀 스타일이나 표 스타일이나 또 단락 스타일 이러한 부분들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우측 패널 몸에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 또한 단락 스타일과 같은 경우, 또한 모든 스타일의 경우 오른쪽에 있는 이런 작은 단추를 눌렀을 때 여기에서 새로운 스타일들에 대한 기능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와 같이 작업된 결과물을 이제 인디자인에서 우리가 완성을 시켰는데요. 이렇게 웹용으로 만든 문서는 내보내기를 통해서 PDF로 저장하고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제 안에 표 6단계 완성 PDF 문서로 저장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모두 페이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페이지로 하게 되면은 한 장 한 장이 되고 스프레드로 해주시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 연결된 페이지로 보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옵션을 내보낸 후 PDF 보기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압축이나 그 이외의 항목들의 옵션을 여러분들은 수정하실 수 있고요. 우리가 PDF 내보내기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 상태에서도 내보내기를 해서 최종 완성본을 PDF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보내기를 하면은 내보내기 진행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 내보내기를 한 다음에 자동으로 열도록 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어크로봇 리더를 통해서 보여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첫 페이지가 나타나게 되죠. 기본적으로 화면에 꽉 차게 나오게 되어 있어서 확대되어 보입니다.
자, 보기를 우리가 책 형태로 보기 위해서 페이지 표시를 두 페이지 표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페이지가 표지처럼 되길 원하신다면 보기에서 페이지 표시에서 두 페이지 보기에 표지 페이지 표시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화면에 들어가도록 1페이지가 표시가 된 게 보이시죠? 이게 표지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다음 페이지로 넘겨봅시다. 2, 3페이지 두 개는 이와 같이 표 형태로 표시가 됩니다. 실제로 확대를 해서 100%로 보시게 되는 경우 여러분은 실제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텍스트가 깔끔하게 유지되는 모습, 우리가 스타일을 지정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면 텍스트 요소를 우리가 복사하거나 선택할 수가 있겠죠? 다시 페이지 수준으로 확대 축소를 하여서 다음 페이지로 넘겨봅시다. 다음 4페이지. 이와 같이 표로 구성된 PDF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우리는 표를 활용하고 텍스트를 이용해서 표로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표 패널, 셀 스타일 패널, 표 스타일 패널 등 다양한 스타일을 활용한 표와 이미지의 어우러짐 예제를 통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예제 작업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하나하나 어떤 순서로 진행해 나갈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완성된 표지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이 표지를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앞면 앞표지가 가장 크게 널찍하게 나타나 있고요. 오른쪽에는 책 날개라고 해서 표지를 접었을 때 나타나는 약간 접히는 부분, 그 안쪽에 있는 부분의 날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좌측에 기다랗게 이렇게 한 줄로 된 곳은 책 등입니다. 책 등, 그래서 책꽂이에 꽂혔을 때 보여지게 되는 그 부분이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표지를 만들 때 표지 디자인만 한 페이지만 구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붙어있는 페이지들을 한 번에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럴 때 이렇게 하나의 문서에 세 개 각각 다른 면들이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작은 구조도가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의 문서인데 그 안에 세 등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인디자인의 표현에 따르면은 이것은 하나의 대지가 되겠죠. 앞표지라는 그 하나의 면이 페이지가 들어가 있는 곳이고요. 또 이어서 스프레드 형식으로 오른쪽에 책날개가 있고 좌측에 책 등, 요 세 개의 페이지가 하나의 파일로 이렇게 서로 연달아서 배치가 될 수 있도록 먼저 구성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내지의 모습입니다. 표지와 내지를 비교한 것이죠. 우리가 표지를 다 만들었다면은 그것을 펼쳤을 때 첫 페이지로 나타날 내지 표지 디자인을 해줍니다. 보통 이 내지의 표지는 실제 표지 디자인의 폰트라든지 타이틀 그리고 그 느낌을 그대로 가져오고 조금 작게 줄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지 디자인에서 심플하게 좌측은 로고로만 오른쪽은 표지로 가게 되었는데 큰 타이틀을 그대로 가져다 넣고 상단에 있는 copyright 그리고 저자 가져와 주었죠. 그리고 텍스트 안에 보시게 되면은 사진을 텍스트 안에 집어넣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내지의 표지를 꾸며줍니다. 다음으로는 목차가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내지의 우측면에는 목차를 넣어주고 좌측면에다가는 머리글을 넣어주었습니다. 페이지 구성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좌측의 텍스트 같은 경우 외부에서 이미 쳐놓은 내용을 불러와주고 배치해 주었고요. 우측의 목차 디자인 부분에서는 항상 사용되던 포인트 컬러인 레드를 통해서 목차에 서식할 수 있는 바를 만들어 주었고, 폰트는 우리 표지에서 보았던 폰트들을 그대로 사용해 목차를 간결히 꾸며주었습니다. 하단에 들어간 이미지는 메인에서 사용되었던 나뭇잎 그 이미지를 일부만 사용한 것입니다. 네, 그러면 가장 먼저 우리가 페이지를 설정을 해야 되겠죠. 이제부터 저희가 책 표지를 만들기 위한 작업 프로세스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파일을 새롭게 만들기 옵션을 통해서 만들게 되는데, 거기서 우리가 만들 규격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규격을 만드는 기준인 첫 번째 그 앞표지 부분의 페이지 가장 넓은 면을 기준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가로 180에 높이 220 그리고 나머지 기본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그런 페이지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페이지 수를 세 페이지로 설정을 해야 세 면이 이제 나중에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페이지를 미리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세 개의 페이지를 여기 화면에 보시는 페이지 패널과 같이 세 개를 연달아서 놓을 수 있도록 드래그를 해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페이지 패널에서 이와 같이 연달아 세 페이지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첫 페이지, 즉 커버로 인식되는 1페이지만 오른쪽 한 면이 나타나고 나머지 2, 3페이지는 아래로 내려가게 되죠. 네, 그러면은 이 설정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표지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리플렛을 만든다든지 팜플렛을 만들 때 이와 같이 이제 한 면으로 접히는 스프레드 형식의 문서를 제작을 할 때는 반드시 옵션을 변경해서 이와 같이 스프레드 형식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페이지 패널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메뉴 중에서 문서 페이지 재편성 허용을 반드시 이것을 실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 페이지 패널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여서 스프레드 형식에 이렇게 붙어있는 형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고, 또는 이 짝수 쪽에서부터 시작하는 페이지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렇게 됐다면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파일을 이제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페이지 패널을 선택해서 요 하나하나 페이지를 선택을 할 수 있지만 도구 중에서 페이지 도구라는 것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화면에서 그 해당되는 페이지 부분에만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페이지의 사이즈를 변경한다든지 페이지의 여백을 변경한다든지 할 때 페이지 도구를 사용해서 개별적으로 페이지를 잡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책 날개 페이지에 해당하는 가장 오른쪽 페이지를 설정을 한 다음에 선택을 한 다음에 거기서 가로값을 90mm로 설정을 하여서 변경을 해준 모습입니다. 또한 책 등 페이지도 역시 선택을 한 다음에 책 등 페이지도 사이즈를 줄여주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예제선 10mm 뭐 이렇게 설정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만드실 그 페이지의 너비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 모습이겠습니다. 또한 책 등과 책 날개 부분에서는 여백 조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그 옵션들을 설정을 하시고 개별적으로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표지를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여기서 책 표지와 날개, 사이즈를 결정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디자인 요소들을 입혀서 이와 같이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사진을 기본적으로 메인 이미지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상자를 사용을 했고요. 상자에 검정색으로 투명도를 넣어준 모습입니다. 또한 텍스트를 이렇게 집어넣어 타이틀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부제도 삽입을 한 모습, 하단에는 지은이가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서 출판사가 있다면 출판사 로고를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 날개 페이지죠. 이 부분에 지금 배경색을 깔아놨어요. 주황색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사각형 도형을 그냥 그려서 얹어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텍스트를 불러와서 배치를 한 모습이죠. 자, 이렇게 날개까지 깔끔하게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책등을 꾸며 주어야 합니다. 책등 이 부분이 그런데 다른 모든 앞서 보았던 페이지들과 방향이 좀 회전이 되어 있습니다. 책등은 이렇게 그래서 세로로 기존에 작업했던 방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조금 작업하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 자체를 돌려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사용을 하는 것이 페이지 패널에 있는 페이지 특성이라는 메뉴에 스프레드 보기 회전, 여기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 이것을 설정을 해주시던지 아니면은 시계 방향으로 혹은 180도 회전 등의 회전 요소를 진행을 하셔서 이렇게 보이는 부분을 회전시켜서 사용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책 작업을 하실 때, 책등 작업을 하실 때 돌려서 작업을 해야 될 때 유용하게 작업을 해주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